갈필은 지금 나가는 갈자에서 보듯이 붓에 먹물이 덜 묻은 상태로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기법을 말함. 아프리카에는 아직도 기갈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 갈증을 해소하는, 아니 갈증 해갈에 제일 좋은 것은 뭘까요?
아이스케키요.
네가 아이스케키를 알아? 지금 내가 갈망하는 것은 누가 시원한 얼음물을 만들어 오는 것이다.
선생님, 갈이천정이라고 아실랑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 무슨 말인데?
공자 앞에서 문자 쓰면 맞는 수가.
목마른 사람이 샘을 파는 것이 순리라고 선생님이 10분 전에 가르쳐 주셨잖아요.
목말라 애타기 전에 미리미리 샘을 파놓고 돈 말라 속타기 전에 미리미리 저축해놓는 습관을 들여서 항상 갈수기가 없어야 합니다.